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이번 시월 십이일 날 세인이 신규 영웅으로 나왔습니다. 무소과금, 노각에서 이각, 그리고 육성 육각을 둘 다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뒤에 참고 영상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컷! 결론! 무조건 영 tier다. 무소과금 기준으로 연희가 노각에서 이각 정도 사용하기 괜찮은가요? 어, 사용하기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피브이, 중상, 자사, 넥서스 룸모음 필드 자사 모두 포함하면은 중상이에요. 오스카나 에이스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더 좋은 편이고요. 연희 또한 사용하기 좋습니다. 보스 딜 레이드는 어떤가? 노각 기준이에요. 루시아처럼 사용하면 됩니다. swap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루시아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다 포함하면은 상급 상급 노각 기준으로 노각도 쓸만하답니다. 피브이피도 중상이에요. 노각 기준이에요. 물세인과 연희 운빨이고 숙련도 차이가 있겠지만 이 검태오 노각보다는 연희 노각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노각 피브이피 추천 조합 악세인 있죠? 악세인과 연희 조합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노각도 재미를 좀 볼 수 있어요. 과금입니다. 오각 이상이고요. 육성 육각을 직접 써보고 평가해 보겠습니다. 평타. 평타가 개셉니다. 일단은 육성 육각이다. 거기에 템 장비도 맞춰져 있다. 전투력이 어느 정도 올라갔다. 평타가 뭐 삼십만, 뭐 삼십오만, 그리고 뭐 이백육십만 그 스킬까지 터지면은 뭐 거의 뭐 재능 낭비예요. 진짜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고 맞추기가 좀 쉬워요. 평타가 원딜이면서 적의 위치를 정확하게 공격합니다. 그 백발백중 수준? 뭐 이 정도까지는 오반데 그만큼 좀 맞추기가 생각보다 쉽다. 평타가 좀 느린 감이 없지 않아 느낄 수 있는데 아니에요. 그 정도의 평타면은 사기급 평타입니다. 무빙이 가능한 평타고 근딜인 검태오와 물세인이랑 비교했을 때는 싸움에는 유리합니다. 일단 원딜의 자체가 유리하죠. 숙련도 차이는 존재하고요. 스킬 쿨은 어떤가? 생각보다 빨리 돕니다. 생각보다 빨리 돌고 낙법이라는 스킬 오각 이상부터인데 무적이죠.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 거기에 자각몽, 낙법도 좋고요. 이게 자각몽이 테스트를 해보니까 삼십 퍼센트 확률, 물론 도박이지만 쿨 타임 터지면은 초기화가 됩니다. 그거는 이제 스킬 쿨 타임이 전체 초기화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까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번 스킬 썼습니다. 근데 또 운 좋으면 또 이 번 스킬 바로 또 쓸 수 있음.
고각 기준으로 봤을 때는 풀각, 풀각, 풀각 기준 봤을 때는 영희는 당연히 영 tier입니다. 스페셜 보스는 계속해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앞으로 점점 점점 좋은 캐릭터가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 고각 기준으로 조합은 물세인과 잘 어울립니다. 혹은 뭐 검태오 넣어도 되겠죠. 이렇게 스페셜 보스로 거의 피브이피를, 피브이피 덱 조합이 짜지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스페셜 영웅의 조합 고각 기준으로 물세인과 연희 잘 어울리고요. 거기에 검태오 연희도 괜찮습니다. 요거 너무 사기고, 이 영웅 스페셜 영웅 스페셜 영웅이 나오면서 느낀 점, 이 한 세 개 정도 나왔죠? 현질, 어, 과금, 과금해라 피브이피 하려면. 하지만 피브이도 준수하게 해줄 테니 무소과금은 피브이 레이드, 어, 피브이 레이드 즐겨라. 그런 느낌이고요. 스페셜 영웅 지금까지 나온 거 tier표를 또 말해보면은 개인적으로 연희가 역시 일 tier. 이 나온 순서죠. 연희, 물세인, 태오. 어, 이런, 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나오는 캐릭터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좋은 캐릭터를 내야지 또 팔리고 하니까 계속 이제 점점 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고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재밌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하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노각이에요. 자, 요거 지금 평타가 좀 호불호가 있습니다. 이게 좀 느리다. 어, 이 정도면 괜찮다. 이게 평타고 이스가 상당히 좋거든요. 이스 쓰고 삼스 바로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여기 떨어지는지 어, 피브이피에서 이게 피하면 되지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스 스왑이 된다. 제이의 루시아 일스 요런 느낌. 요거를 사실은 이제 피브이피에는 그렇게 노각 기준으로 좋진 않을 거예요. 노각은 천장은 준다, 명함은 준다. 피브이피에 오려면은 돈을 써라, 요런 느낌이고요. 이 넥서스와 룬모험, 자사 다 돌려봤을 때 검에이스 보다는 조금 떨어집니다만은 나쁘지 않아요. 이 번 쓰고 삼 번을 하다가 지금 빠르게 이렇게 요런 느낌. 이 번 쓰고 삼 번 쓰고 나갔잖아. 이거 나간 거 아니야? 아, 이제 나가네. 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갑니다. 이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상대방 검태오거든요. 이거 뭐 평타 칠 여력도 없습니다. 상대방 세인.
자, 띄우고 연희로 이 번 쓰고 삼 번 쓰고 떨어지는 거 조금 보다가 지금 회피 못했죠, 이 친구? 와, 데미지 안 들어가네. 회피 못했어요, 방금. 맞았는데 삼 번 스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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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 번 스킬. 우와, 일 번 스킬 뭔데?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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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이 번 스킬 마무리 컷! 우와, 잠깐만. 일 번 스킬도 써줘야 된다. 너무 좋은데? 다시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좀 침착하게 가볼게요. 스펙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자, 이걸로 일 번 스킬 잠깐 써주고, 이거 봐, 일 번 스킬 봐, 데미지 봐. 이 번 쓰고, 어? 큰일 났다. 뭐야? 여기 봐봐. 스펙 차이가 나니까 이 번 스킬 쓰면 죽어. 이게 스펙 차이야. 이게 그래서 사실 영웅도 중요하지만 요것도 중요하다. 스펙도. 가보자. 아, 너무 빨리 썼는데? 어, 떨어졌다. 컷! 봤죠? 방금 십삼만 체력인데 이 번, 삼 번 쓰면서 스왑해서 돌진 들어가기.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연희 무기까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랑 한번 돌아볼게요. 전설이고요. 요건데 지금 스킬은 빼야겠죠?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이건 다 빼고 이스 정도? 이스도 빼야겠다. 아, 이건 안 되겠다. 봐봐, 이렇게 이거 보면 아무리 육성 육각을 찍어도 이거 보세요. 지금 너무 이게 안 뭉치면은 단일 딜임. 그러니까 이게 좀, 오, 스킬 좋네. 아, 좋긴 좋네, 씨. 개세긴 하네 진짜, 씨. 그냥 쌤, 그냥 세긴 쌤. 평타. 요게 이제 뭉쳐 있으니까, 어, 이게 아가 오니까 툭툭툭. 와, 삼십오만 딜시. 나머지 스킬 써보면은 이렇습니다. 메테오. 와우! 메테오 떨궈도 되겠는데? 오호호. 와. 메테오. 빠! 이백육십삼만. 자, 가보겠습니다.
컷! 아유, <laughs> 그래? 평타 컷! 영 티어 맞습니다. 육성 육각 기준 최고입니다. 이거 평타 미쳤습니다. 이거 평타 안 좋다고 말하는 분은 육성 육각이 아닙니다. 뒤에서 그냥 피하면서 평타 평타. 아까 레이저 빔 쓰는 거 봤음? 이게 좋네. 와, 이게 생각보다 좋은데? 그리고 삼스 누가 이거 맞음? 이렇게 했는데 다 맞음. 진짜 이거 다 맞음. 이건 누가 맞으면 이거 피하면 되지 이렇게 했는데 싸워보면 <laughs> 자, 이거 진짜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육성 육각이 아닙니다. 컷! 이제 다 무기를 써볼게요. 어. 역시 그랑검이 짱입니다. 어. Airborne 해줘야 돼요. Airborne! Airborne! 이렇게 마무리 컷! 따따따따. 근데 낙보 못 쓰면은, 근데 이거 스킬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스킬 최대한 빨리 써야겠다. 이렇게 써가지고 빨리 써야 돼 차라리. 컷. 아, 시너지 씨 못 썼다 씨. 아, 스킬 쿨.
컷. 레이저빔! 컷! 속박 기절 미쳐요 진짜. 빛속성 증가네. 아, 일 번 스킬 빛속성 증가네. 일 번 쓰고 해야겠다. 원래 혼자 할 때는 제가 이제 스왑해가지고 속박 걸고 물세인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삼 대 삼에서도 이제 옆에 물세인들 많으니까 물세인들이 속박 걸린 거 보고 물세인이 그냥 막 그냥 개같이 달려 들어간다니까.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감사합니다.